안녕하세요. 수목원 프로방스 캠핑장으로 가요. 예.
텐트 trailer.
텐트 trailer.
Sorry ass DJ.
왜?
조심해라.
가까이서 찍어봐.
옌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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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옌병. 보지도 않았는데 옌병. 보지도 않았는데 옌병.
오늘 드론을 한번 날려보려 그래요. 근데 비 추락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오, 날랐어. 영상이. 오, 안 돼. 추락했어, 추락했어. 아, 다급했어, 다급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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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실망. 같이 가. 네, 손학규 대표님이 여기 오셨어요.
우리 대한민국 사랑.